광명역, 동탄역에 이은 오송역 비전의 시작. 케이티엑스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 대한민국의 허브 오송역 바로 앞에 찾아오는 케이티엑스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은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로 서울까지 사십 분대로 누리는 광역교통망과 청주 오송 팔 차선 확장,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서울 세종 고속도로, 천안 청주공항 복선 전철 예정 등 사통팔달 편리한 쾌속 교통망을 갖췄습니다. 단지 바로 앞 오송역 일대 부지를 상업, 업무, 도시기반 시설 등이 들어서는 오송역세권지구 도시개발비전 프리미엄과 중심 상업지구가 예정되어 편리하고 오송 컴팩스, 하얏트 플레이스 호텔 및 다목적 체육관 등 편리한 원스톱 라이프를 누리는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췄습니다. 단지 옆 어린이 공원 및 휴식과 산책을 즐기는 오송 호수공원이 인접하여 보다 쾌적한 생활을 누리고 도보로 누리는 초중고교 부지 등 풍부하고 우수한 교육 환경을 누립니다. 청주가 초대형 프로젝트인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사업지로 선정되면서 이제 오송시대가 시작됩니다. 최첨단 바이오 클러스터의 중심에 위치한 케이티엑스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 일대가 최고의 관심지역으로 떠오르며 제이 생명과학단지와 제삼 생명과학단지 개발 및 오송 화장품단지, 첨단 의료복합단지 등 직주 근접 프리미엄을 누립니다. 케이티엑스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은 오송역 바로 앞 랜드마크 브랜드 타운으로 공급되며 일 차로 공급하는 천오백십육 세대는 오십구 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선보이는 프리미엄 임대아파트입니다. 수준 높은 명품 인테리어와 고품격 커뮤니티 등 남다른 특권을 누리는 일상이 펼쳐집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할 자부심이 남다른 명품 브랜드 대광 로제비앙이 만드는 오송역 단 하나의 압도적 프리미엄. 안목 높은 당신과 함께 그 가치를 완성하게 될 랜드마크 대단지 케이티엑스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입니다. 문의 일팔구구 칠오칠오 대광건영.